안녕하세요, 쿨민입니다. 패션 액세서리 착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이런 빈티지 패션이나 워크웨어 남자 패션에서 다들 많이 보였을 거예요. 바로 제가 착용한 이 반다나를 목에 착용했는데요. 이런 반다나는 되게 활용도가 높죠. 백 포켓에 꼽아도 되고, 이게 목에 꼽아도 되고, 포켓에 꼽아도 되는 아주 패션 액세서리입니다. 반다나, 요건 손수건인데 땀을 날 때 닦아도 되고, 특히 이런 빈티지 패션에서 이런 반다나가 옛날부터 노동자들이 일을 하면서 땀을 닦고 자기가 항상 가지고 있으면서 이런 주머니에 넣을 데가 없잖아요. 그럴 때 백 포켓이나 이런 목에 이렇게 착용해서 가지고 다녔습니다. 다들 그 질문을 많이 주세요. 반다나를 어떻게 매야 되냐, 어떻게 착용해야 되냐 질문을 주시는데, 요번에 제가 그 착용 방법과 어떻게 매는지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되게 간단한데 보통 그 매듭 매는 방법 있잖아요. 그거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전에 이렇게 제 동족 있죠? 경욱이가 인스타 스토리에서 이 반다나 매는 방법을 설명한 거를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제가 이걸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알 수 있도록 제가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패션 액세서리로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게 이런 모자도 있고, 이런 선글라스도 있고, 이런 반다나도 있고, 그리고 빈티지 키링도 있거든요. 다양하게 많이 있는데 제가 하나하나 소개하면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우선 자세히 보시면은 그렇게 별건 없어요. 매듭을 져가지고 이렇게 여기 구멍 있죠? 이 구멍 요걸로 이렇게 낀 거거든요. 이쪽으로 껴서 쫙 당겨주시면은 당겨주고, 요거는 안으로 넣어주고, 그러면 바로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 포켓에 넣어도 되고 백 포켓에 껴도 되고, 다양한 포인트를 활용해서 이게 멋진 빈티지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누구나 뭐 알고 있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정말 간단한 방법으로 이렇게 반다나 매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반다나 접는 방법으로 가시죠. Go go! 자, 그럼 반다나 접는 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간단하거든요. 처음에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고 그 다음에 조금씩 하나하나 올리면서 접어주면 되거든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한번 접어주고, 그리고 두 번째도 접어주고, 여기도 접어주고, 계속 이렇게 접어 올리세요. 반듯하게 계속 이렇게 접어 올리시고 끝까지 다 접어줬으면은 이제 한쪽을 매듭을 지면 되거든요. 이쪽을 이렇게 말아서 여기서 이렇게 운동화끈 매듯이 그냥 매듭을 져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딱딱 묶어서 여기 구멍이 보이죠? 여기로 이 부분을 넣어주면 됩니다. 딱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목에 매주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보니까 어떠세요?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매듭 져가지고 이렇게 껴서 그냥 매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매듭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매고 여기로 구멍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약간 구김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구김은 약간 정리해주고 깔끔하게 하면은 이렇게 반다나 멋진 패션 코디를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반다나는 레드 컬러도 있고 네이비 컬러도 있고 블랙 컬러 다양하게 많이 있는데 저는 가장 그 포인트를 쓸 수 있는 이 레드 컬러로 했습니다. 그래서 Instagram이나 이런 워크웨어 빈티지 패션 남자분 착장 보시면은 이렇게 목에 맨 거를 많이 보였을 거고요. 그리고 백 포켓에도 맨 걸 많이 보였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패션 액세서리들로 이 코디를 완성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소한 액세서리도 자신의 패션에 포인트를 주고 더욱 멋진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브이로그나 이런 다른 영상도 많이 만들었는데 이런 패션을 만드는데 이런 액세서리 활용법이나 이런 소소한 영상 있잖아요. 그런 것도 많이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소킹하는 법, 롤업하는 법은 이미 제 전 영상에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제가 그동안 좀 너무 좀 딥한 어려운 영상만 만들지 않았나 해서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하나하나 보여줄 수 있는 영상을 계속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액세서리 활용해서 더욱 멋진 남자 패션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 좋은 영상으로 가겠습니다.